네, 한국식품연구원 구독자 여러분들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방송인 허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과 함께 이 식품의 과학, 식품의 안전, 그리고 우리 식품연구원의 이야기 식식식 시리즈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요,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K-컬처, K-드라마, K-무비. 저는 이 K로 시작하는 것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K-푸드가 아닐까 하는 애정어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K-푸드 정말 많은 분들이, 특히나 전 세계인 분들이 우리 한식을 좋아해 주고 계시잖아요. 자, 이 K-푸드의 선두, 저는 이 한국인의 soul food, soul sauce, 이 삼총사에게 그 몫을 좀 돌리고 <laughs> 싶습니다. 바로 간장, 된장, 고추장 이야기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한국식품연구원 두 박사님 모시고요, 이 장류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 그리고 홍상필, 진영욱 박사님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식품연구원 책임연구원 홍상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식품연구원 선임연구원 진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K-푸드, 특히나 이 장류 이야기를 좀, 아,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도 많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우리 소울 소스 아니겠습니까? 어, 사실 제가 오프닝 때 이 K-푸드가 정말 인기를 많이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렸는데, K-푸드의 열기, 유행, 어, 좀 실감을 하고 계실까요?
저도 이제 한국인 중에 한 명으로서 매체를 통해서 그런 소식들을 많이 듣고 있고 어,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음식의 가장 기본이 그 발효 음식인데, 그 발효 음식 중에서도 이러한 장류들, 이런 것들이 K-푸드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아, 정말 우리 음식이 참 새롭고 좋구나, 그런 걸 많이 느끼면서 확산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또 식품 관련돼서 굉장히 또 연구를 오랫동안 진행하고 있는 두 분을 모시다 보니까 어, 굉장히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 두 분은 어떤 연구를 주로 <laughs> 하시는지.
아, 저는 과거에 그 고추장을 가지고 우리 음식에는 잘 어울리지만 해외 음식 쪽에, 외국 음식 쪽에는 어울리지가 않아서 어떤 타바스코 이 피자에 먹는 그 타바스코 소스이잖아요.
음. 네, 핫소스, 네.
그렇게 핫소스처럼 만들어보자 해서 거기에 관심을 갖고 시작했던 게 이제 고추장 소스였어요. 여기에 불이 붙어가지고 이제 간장이나 이 된장 이런 것들도 보면은 한식간장도 되게 맛있잖아요.
어. 아하. 네. 음.
그래서 한식간장은 콩하고 소금으로만 만들어진 그 식품이에요.
네.
애들 또는 건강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재료로 해서 어떤 간장 소스라든지 또는 뭐 애들이 먹는 음식용으로 개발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음.
그래서 그런 연구도 좀 해봤고요.
음.
현재로서는 이제 그거를 어 다른 분들이 많이 또 그걸 보고 응용할 수 있게 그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도 만들어 놨습니다.
어, 네. 정리를 또 해주셨군요.
네네네.
네.
홍 박사님께서 어떤 이런 제품의 응용, 소비자에 가기 직전의 연구를 주로 하셨다면 저는 조금 더 상단 쪽에 장류마다 맛이 다르고 다른데 왜 이것이 맛이 이렇게 다르고 이런지, 그래서 미생물이 장류마다 어떻게 다르고 이것이 이제 이 미생물 균총에 의해서 어떤 물질이 생성되고 이것 때문에 어떤 맛이 나고 이들 간의 어떤 상관관계, 그런 것들을 규명하는 연구들을 조금 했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예. 물론 홍 박사님보다는 굉장히 짧습니다. <laughs> 연구 경력.
오늘은요, 이 장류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인은 왜 이렇게 장을 좋아할까? 그 이유가 있다면 두 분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옛날부터 이제 소비해왔던 그런 습관들, 뭐 문화 이런 것들이 배경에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여전히 이것은 시대가 지내, 지나도 이런 맛들은 이제 변치 않는 우리들에게 이제 뭐 그 마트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요인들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음,
최근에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이제 서구화 되면서 장류 소비가 사실 조금씩 줄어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통계 자료에 따르면은 장류 국내 소비가 약 사천오백억 원에 달한다는 어, 보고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전히 이제 한국인들은 장류를 사랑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예.
이게 우리나라 문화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지리적인 거하고 우리나라 역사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콩이 이제 만주나 어, 동북아 한반도 쪽에 예전에 기원전부터 이렇게 재배가 됐다고 그래요.
음. 어.
그래서 그 콩이 이제 말하자면 장류의 기원인데, 그걸 가지고 메주도 만들고 음. 또 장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쭉 이렇게 이어왔어요. 그 고서 이런 데에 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와 있어요. 시작된 게 이런 그 메주니까 된장이 아닌가 처음에 생각이 들고, 소금하고 만나면서 물하고 같이 만나면서 이제 간장이 만들어지고, 고추가 우리나라에 많이 도입되면서 그때 고추장이라는 형태로 나왔는데, 어, 그걸 가지고 계속 여러 가지 응용된 요리도 하고 반찬도 하고, 어, 국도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살아왔죠, 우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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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제부터 이걸 우리가 먹었는지 역사적으로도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진 박사님 혹시 역사적으로 장류의 기원이 어떻게 될까요?
음, 음. 네. 이제 기록에 따르면은 이제 고구려 때 삼국지 위지동이전이라는 그 이제 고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고구려인들은 장 담근 솜씨가 훌륭하다라는 의미로 선양장이라는 이제 표현을 썼고요. 음. 그래서 이걸로 이제 미루어 볼 때 고구려 때부터 이제 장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통일신라 시대 때는 이제 신문왕이라고 있어요. 이제 신문왕이 이제 장가를 가실 때 이제 이제 신부를 맞이하면서 이제 폐백품으로 보낸 게 장과 시라는 것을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네.
근데 시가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메주에 해당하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메주를 이용해서 장을 담그는 그런 조금 더 이제 장 담그기 문화가 발달했다라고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고추장은 우리나라에 고추가 좀 늦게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언제부터 고추장이 좀 만들어지게 됐을까요?
이제 뭐 기록에 의하면은 이제 고추가 이제 임진왜란, 조선시대 임진왜란 전후로 해서 이제 들어왔다라는 기록들이 있기는 한데요.
음.
어, 사실 이제 이것도 추정이라서 이제 명확하지는 않지만, 어, 그때 고추가 들어와서 이제 고춧가루를 내서 이걸 이제 장류와 섞으면서 그때부터 아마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이 한반도에서 왜 우리는 장을 많이 먹게 됐는지 그 이유가 좀 있을까요?
음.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예전에는 냉장고가 없었다 보니까 이제 어, 식품을 보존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이 뚜렷한 기후이고요. 근데 봄과 가을에는 이제 먹을 것이 풍부합니다. 근데 여름에는 이것이 쉽게 상하고 겨울에는 이 원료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존성을 늘리려고 어, 발효 음식이 발달하게 됐는데, 이제 저장성을 목적으로 처음에는 했지만 이걸 먹다 보니까 이제 맛이 좋은 거죠.
음.
그래서 어, 이 이제 발효 기술들이 이렇게 발달하게 된 것이고, 이제 장류도 그 중에 이제 하나였다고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음. 근데 장류를 대표적인 또 발효식품이라고 저희가 많이 배우고 있잖아요. 근데 발효, 그리고 뭐 숙성, 부패, 참 너무 어려운 것 같거든요.
음,
그 차이점을 좀 설명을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세 가지가 식품이 변한다는 측면은 같습니다.
아, 변한다.
예, 근데 발효와 숙성은 식품이 좀 인간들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변한다라고 볼 수 있고, 부패는 이제 어, 해로운 쪽으로 변한다.
네. 음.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이제 발효와 숙성은 좋은 쪽인데, 그럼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
음.
이제 엄연히 말하면은 이제 이 두 개가 다른 의미입니다.
아, 그래요?
예. 숙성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식품 성분들이 이제 좀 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어, 좀 더 수동적인 변화, 그리고 좀 더 느린 변화라고 한다면은, 발효는 미생물에 의해서 어, 일어나는 좀 더 능동적이고 빠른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사람이 이제 먹었을 때 어, 맛이 좋아지고 뭐 기능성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쪽이 발효고, 이제 해로운 물질들, 뭐 독소가 생성된다든지, 뭐 맛이 뭐, 뭐 시큼한 맛이 난다든지, 이렇게 인간이 느꼈을 때 관능적으로 굉장히 낮은 안 좋은 품질로 변했을 때를 부패라고 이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유해한 물질이 나온 거를 무조건 부패라고 보면 돼.
아, 유해한 물질이 나온.
네, 네, 네.
유해한균이 얼마 이상 나와도 부패, 그다음에 유해한 물질이 나와도 부패. 부패는 정의하기 어려운데 일단은 유해한 쪽으로 보는 게 타당하죠.
음. 음. 발효, 숙성된 음식을 먹었을 때, 식품을 먹었을 때, 어, 참 맛이 좋다. 음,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 이유가 좀 있을까요?
그 발효가 되게 되면 미생물들이 이제 효소를 냅니다.
어.
콩을 그냥 먹으면 좀 비교적 심심합니다.
어, 그렇죠.
그런데 이제 된장을 먹어보면 굉장히 감칠맛이 풍부하잖아요.
맞아요.
그 이유가 이제 콩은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이제 단백질의 경우에는 이제 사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이 미생물에서 만든 효소가 이 사슬을 자르게 됩니다. 자르고 이 물질들 또 다른 물질로 변환시키기도 하고요. 이러면서 이제 이제 아미노산이나 펩타이드 종류들이 생성이 되는데 이 물질들이 맛을 냅니다. 콩일 때는 나지 않던 맛들이 음. 된장에서는 맛이 이제 감칠맛 같은 게 나게 되고요. 이제 발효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 미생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사실 과정들을 거치면서 정말 맛있는 장맛이 나오는 거네요.
네. 네네.
맛있는 장, 뭐 기준이 좀 있을까요? 워낙 이 식품 연구를 오래 하셨으니까.
장류에서 맛을 나타내는 척도는 사실은 있지는 않, 않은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장류라고 인정을 받으려면은 이제 장류의 그 아미노산성 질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아미노산성 질소요.
예. 이게 뭐냐면은 이제 그러니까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얼마나 많이 분해가 됐느냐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네. 네. 음. 아, 네.
예. 그래서 이 수치가 이제 뭐 백육십이 넘어야 이제 장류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요.
오. 네. 음.
이제 전통 된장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이게 삼백이 넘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더 많이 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그, 그러려면은 발효가 더 이제 잘 많이 됐다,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사실 이 맛과 풍미가 좀 좋아진다라는 표현을 써도 되는 겁니까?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예, 일반적으로는 아미노산 함량이 더 많이 분해됐기 때문에 맛이 더 풍부해진다로 연결이 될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허.
네.
음. 예전 이제 집된장 같은 집에서 담그시는 분들을 봤을 때는 색깔도 좀 확연히 다른 느낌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 이유도 좀 있을까요? 설명을 좀.
또 집집마다 똑같이 만들, 만든다 하더라도 집집마다 그 발효될 수 있는 균의 종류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요?
진 박사님 맞죠?
네, 맞습니다. 예.
<laughs> 맞아요.
그 손맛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손에도 균이 있거든요.
아, <laughs>
음, 그래서 나의 엄마의 고유한 어떤 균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렇게 집집마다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그래서 그렇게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맛도 다양하고, 그다음에 연구 가치도 있고, 보물같이 어떠한 그 유산으로 다 계속 계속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 거고.
어. 음. 어. 네. 음. 음. 저희 어머니 귤은 참 맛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예.
저희 식품연구원에서 어떤 연구를 하냐면은 지, 어, 각각의 지역, 지역별로 그 된장이나 간장 이런 수집을 해서 균총이 어떻게 되는지를 다 분석을 해요.
지역별로.
음, 음.
분석을 해서 또 데이터베이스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음, 그게 어떻게 어떤 제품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발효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것들을 연구를 많이 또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아, 두 분께 제가 너무나 궁금한 가설을 한번 <laughs> 여쭤보려고 하는데, 자, 오늘의 속설. 장은 오래 묵힐수록 좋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저는 세모하겠습니다.
세모! 홍 박사님, O!
오, 오입니다.
아, 드디어 갈렸습니다.
네.
두 분이 갈렸습니다. 홍 박사님부터 갈까요? 홍 박사님부터 가볼까요?
선생님 먼저, 네.
젊은 사람이 먼저 해야죠.
젊은 사람이 먼저.
아, 먼저. 아, 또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오래 발효가 진행될수록 더 많이 분해가 되는 건 맞는데, 그러니까 그런 어, 맛이라는 게 주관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어, 사람마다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음. 음, 자, O를 해주셨습니다.
음,
오래 묵힐수록 좋다, 장은. 음.
이 장의 목적은 깊이 있는 맛을 느끼기 위해서 담, 담그는 거거든요. 지금 말씀하시는 장은 오래될수록 좋다 그런 의미가 한 제가 보기에는 뭐 몇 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제로 간장도 한 십 년짜리도 있고 이십 년짜리도 있고 막 그래요.
오.
삼십 년짜리도 있고. 음. 된장은 그렇게는 먹지는 않아요.
네.
보통 한 오 년, 칠 년, 막 십 년 이렇게도 있, 있긴 한데, 근데 제가 그 연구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오래된 것들을 해봐, 해봤는데 오래될수록 맛들이 조미료처럼 굉장히 그 입에서 녹아요.
음.
그렇게 되다 보니까 깊은 맛이 날 수, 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품질이, 품질도 어, 좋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음. 어떻게 생각해요? 내 대답이 틀렸어요?
여기서 이제 또 나이라는 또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 예, 저는 네, 사십 대 초반입니다.
나이? <clears throat>
네.
네, 홍 박사님께서는 좀 더 많으시기 때문에 입맛이 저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입맛이 다른 개인의 어떤 기호의 차이다라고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나도 맛있는 우리 한국인의 소울 소스, 소울 푸드, 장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좋아하고 어, 우리 한국인이라면 사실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없으실 텐데 요즘에는 저염식, 이 나트륨이다 조금 덜 먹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긴 하더라고요.
음.
좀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팁이라든지 방법.
현재 우리 그 장류가 한 염도가 한, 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내외 되거든요. 근데 아, 이거를 너무 높다 보니까 좀 염도를 낮추려고 그 제품도 많이 개발되고, 어, 그런데 장류를 그 염도를 낮춰서 그 발효시키다 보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맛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아하.
그 장의 맛을 느끼어, 느껴야 되는데 그렇게 느끼지 못하다 보니까 그, 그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연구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음.
어쨌거나 우리가 솔트는 어, 성인병에 그 좋지 않으니까 맛있는 된장이지만 너무 욕심내지 말고 <laughs> 적당히 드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앞으로 우리 K-소스 장류의 미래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두 분의 고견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단 뭐 장류가 이제 현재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더 K-푸드를 더 널리 알리고 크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종균화라든지, 그러니까 종균이 이제 전통식에서는 종균을 쓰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공장식 장류는 종균을 쓰고 있고, 제품을 좀 그래도 균일하게, 어, 안정적으로 이렇게 품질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조금 더 개발이 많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국적인 장류 전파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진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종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 균에 따라서 이 뭐 장미꽃 향이 날 수도 있고요. 음. 바나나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균질을 조정하면은 그 다양하게 어떤 특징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연구를 좀 통해서 어, 세계적으로 그 현지, 현지 사람들이 좋아하는 형태의 맞춤형으로 어, 그런 제품을 다양하게 만들 수도 있, 으면 어, 거의 금상첨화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소스류 같은 것들을 개발을 해서 그 확산시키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두 분은 앞으로 뭐 어떤 연구를 좀 하시고 싶으신지.
네, 뭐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음. 것처럼 이제 종균화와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렇게 장류 내에 이제 균총을 조사해 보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음. 음.
비율도 다 다르고. 그래서 이런 균총들을 어, 조합해서 어떤 우리가 원하는 이상적인 향을 낸다든지, 뭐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뭐 어떤 버터 향이 좀 더 강화된 그런 장류를 만든다든지, 그러니까 균으로서 맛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류를 만드는 기술들을 한번 연구해 보고 싶습니다.
이 장류가 <clears throat> 유익한 우리 발효균들이 들어있는데 유통을 하려면 이 균들이 좀 문제가 돼요. 그래서 살균을 또 해야 되고 또 유통 중에 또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현재의 형태보다 좀 더 과립이라든지 또는 무슨 뭐 큐브라든지 그런 다양한 그 편의화 상품을 만들어서 그 유통을 해도 장기간 유통도 시킬 수 있고 쓸 때 되게 편리하고, 아, 그런 정도의 그 제품들 쪽으로 연구할 수 있는 기반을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두 분, 우리 장류의 미래를 위해서 책임감을 갖고 <laughs> 열심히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요, 계속해서 맛있고 또 재밌는 식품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할 테니까요. 저희 한국식품연구원 유튜브 구독 아직 안 하셨다고요? 좋아요까지 여러분들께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